자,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은 마지막 시간으로 이제 여러분들 혹시 질문하실 거라든가 아니면 성향을 지금 공부하면서 느끼신 점이 좀 있다든가 아니면 어떤 거는 부연 설명을 좀 하고 싶다 이런 거 있으면 우리 자유스럽게 편안하게 좀 대화 나누죠. 자, 잠깐 기도하죠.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성향이요, 신부님.
예.
경외의 성향은 이런 합치유가 연면 역량을 다 이렇게 우리가 갖고 있을 때 생기는 건가요? 아니면은 그냥 따로 성향이라고 봐야 되나요?
아, 그래요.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에요. 정의 성향은 어떤 거냐면은, 정의 성향은 하느님께서 나는 물론이거니와 모든 인간들, 그 다음에 저 상황에 가면은 모든 사물들, 모든 사건들, 여기는 세계니까 더 많은 사물이 있고 많은 사건이 나겠죠. 이걸 갖다가 다 이렇게 창조하신 분이 하느님이죠. 이걸 갖다 뭐라 그러냐면은 나도 모든 사물들도 형태가 있잖아요. 그 다음에 나와 인간과 이 사물과 이것이 연결돼서 살아가면서 형성이 이루어지지 않아요? 물론 반형성도 이루어집니다. 반형성이 이루어질 때도 있는데 이게 형태와 형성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면은 뭐가 나느냐? 광채가 나요. 이게 돌을 가만히 보면 수속하는 사람들은 돌을 가만히 보고 있으면 수속하는 사람들이 모아놓은 돌에 광채가 나요. 그리고 이게 가을에 산을 이렇게 보고 있으면은 이게 녹색 그 나무들이 단풍으로 탁 이렇게 변해가면서 그 산에 광채가 보여요. 해도 아침에 탁 뜰 때라든가 아니면 twilight, 황혼, 해가 질 적에 쫙 보면 광채가 나요. 인간도 마찬가지예요. 인간도 화장할 때만 광채가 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어떤 일에 농부가 만약에 이게 집중하면서 일을 하고 있을 때라든가 아니면 직장인들이 집중하면서 일을 하고 있을 때 그럴 때 고유한 광채가 나요.
그렇죠? 그래서 그것이 형태의 광채요, 형성의 광채가 나는 것인데, 그 광채가 날 적에 내가 정신적으로만 딱, 멋있다 이렇게 느끼는 게 아니라 좀 더 깊은 차원에서는 뭐예요? 감동의 물결이 이렇게 파장되어 나와요. 영의 마음의 전기가 나와요. 전기가. 자연과학적으로 설명하면 그 전기가 정신을 때리는 거예요. 그때 경외심이라 그래요. 인간이 만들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느님께서 인간 안에 심어주신 바로 그 느낌이 나오는 거예요. 형태를 통해서 아니면 형성을 통해서. 그렇기 때문에 경외심은 언제 느끼냐? 하느님과 어떤 것을 합치를 느꼈을 때 경외심 느끼죠. 하나님의 뜻을 인정하는 사정을 했을 적에 아, 그렇구나, 경외심 느끼죠. 또 보다 더 개방적인 자세를 취했을 적에 어때요? 폐쇄적이었을 때와는 완전히 다른 보다 더 큰 뭐를 느끼죠? 초탈, 내가 과거에 잘못했던 것이지만 이걸 갖다 딱 일단은 끊어버리고 새로운 쪽으로 갔을 적에, 그 다음에 이렇게 어떤 사건을 갖다가 하나님의 뜻대로 순명하면서 해결했을 때 사물을 욕심내지 않고 사물의 본질, 사물의 핵심을 봤을 적에 단순함을 느끼고, 인간 간의 관계에서도 진정한 존경이, 영적인 존경이, 나보다 나이 어리지만 정말 존경하면서 이렇게 봤을 적에, 또 삼일함을 유지했을 적에 확고함과 부드러움을 지켰을 때, 이 내 성향이 날 때마다 나의 형태와 나의 형성에는 파동이 있어요. 그거 갖다가 물리학적으로 얘기하면 바로 그것이 이런 어떤 그 물결의 파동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게 경외다. 그걸 하나님이 우리에게 느끼게 해주신 아주 깊은 차원의 필링이다. 그런데 지금 어떤 학자들도 의식이 뭔지를 몰라요. Consciousness가 뭔지를 지금 발견하려고 심리학자들이 엄청 많이 애쓰고 있고 뇌과학자들이 애쓰고 있지만 consciousness가 뭔지를 발견한 사람은 없어요. 그거는 이렇게 신경세포들의 움직임을 갖다 지금 발견을 해내고 있는데, 거기서 시납스의 움직임까지 발견하고 있는데 어떻게 돼서 이 의식이 생기는지를 갖다가 보이지가 않고 알 수가 없어요. 전기가 분명히 흐르는데 전기가 안 보이는 것 같아요. 경외심이 분명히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데 안 보여요.
그러나 경외심은 있어요. 애 탄생했을 적에도 애 낳았을 적에 느끼는 그 어머니 아버지의 그 느끼는 느낌, 이거는 분명히 있어요. 그래, 좋은 질문이었어요. 경외심 대단히 의미 있는 것이에요. 이게 그래서 모든 어떤 성향 중에 첫 번째 나오는 성향이에요. 그게 나오면서 그게 동반되면서 이런 성향들이 느껴지는 거예요. 예, 또요. 예.
경외는 하느님의 현존을 느끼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경외가 합치, 융화, 연민, 역량을 만들고 그럼으로써 공명이 이루어지는데 우리가 지금 배운 보조 성향들을 강화시키려면 경외가 필요한 이유를 좀 알고 싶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거는 이게 중심 성향은 중심에 있는 공명 하나잖아요. 근데 공명이 잘 이루어지려면 이런 핵심 성향이 필요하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합치가 잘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합치가 한 번에 탁 그냥 덜커덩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하느님의 뜻이 한 번에 덜커덩 생기는 게 아니에요. 하느님의 뜻을 찾으려면은 보다 더 영적으로 다 이제 주의를 집중해야 돼요. 그래서 정신적으로다가 판단했던 거를 갖다가 영적으로 넘겨가지고 이게 개방이에요. 영적인 개방이에요, 이게. 영적으로 넘겨가지고 정신적으로 판단했던 걸 갖다가 영이 하느님과의 관계에서 맞춰보면서 이게 진짜 하느님의 뜻에도 맞는지 사정을 하는 거예요. 사정을 해서 하느님의 뜻을 찾는 게 인정이에요. 그 개방하고 인정하고, 근데 그걸 실천하려면 어떻게 돼요? 과거부터 내가 생활했던 나의 습성이 있어요. 근데 그것이 하나님의 뜻을 인정한 거하고 잘 안 맞을 적에는 나는 과거의 것을 쳤달해야 돼요. 이럴 때마다 느끼는 다 나의 어떤 그 내면의 큰 기쁨이 있어요. 이 경외예요. 그래서 핵심 성향과 보조 성향 간의 관계에 있어서 경외 성향은 계속 이렇게 발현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됐어요?
네.
네. 또요.
신부님, 그 외경이 어떤 유일무이함을 인정하고 유일무이한 그런 존엄을 갖는 건데, 그래서 혹시 자칫 잘못 오해해서 자기 자신의 가치를 너무 절대화하고 그래서 어떤 독단적으로 빠지거나 그렇게 뭐 자아 실현이나 이런 것을 최고의 가치로 놓고 빠질 그런 좀 위험성.
예. 예. <laughs> 다분히 있어요.
네,
그게 우리도 벌써 살펴봤듯이 진시황이 그렇게 빠졌고, 왜냐면 자신의 유일무이함 인정하는 건 좋은데 자기는 독특한 황제라는 거예요.
네, 네, 네,
자기가 신이야.
네.
이렇게까지 잘못 생각하는 게 자기를 절대화시키는 독단이에요.
네.
지금 표현했듯이. 그거는 영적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정치적으로 하는 거지. 진시황 왕 그랬지. 그 다음에 또 누가 그랬어요? 뭐 많아. 로마의 그 네로 황제. 제가 비유로다가 한 명 드는 것 뿐이지만 엄청 많아요. 로마 황제들 거의 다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징기스칸. 현대 들어와서도 많아요. 뭐야? 이토 히로부미, 히틀러, 스탈린, 다 그냥 그런 거야. 정신적으로 다 자기가 아주 그냥 이게 자신의 유일무이성을 굉장히 과대포장한 거야. 이걸 과대망상이라. 이게 자아발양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많아요, 역사에. 영적으로다가 유일무이성과 존엄성을 찾기보다는 정신적으로 다 자기의 아주 그냥 이런 독단적인 어떤 그 존엄성을 생각해가지고 자아발양인데 이게 훨씬 많아요, 지금 세상에. 지금 나와 있는 예를 들어서 선거 때가 대부분 많은데 국회의원, 대통령 선거 자기가 최고라는 거잖아. 거기서 겸손하게 나온 사람 보기 힘들어요.
외경을 잘못 이해하면 어떤 초월적인 차원을 배제하고 도외시해서
아, 그런 거죠. 그러니까 초월적인 차원을 배제하고 정신적으로 했을 적에 다분히 그런 게, 그게 기업인들 중에도 많고요.
네.
저기 법조인들 중에도 많고요. 정치인들 중에 더 많고 그래요.
바르게 이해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삼중구조가 중요한 거죠. 이중구조에서 대부분 살기 때문에 문제가 커요. 그 인간에 대한 거를, 인간의 그 경외를 잘못 이해했으니, 인간을 영적으로다까지 이해를 못했으니까 자기 자신도 잘 이해를 못한 거고, 그 남은 당연히 잘 이해 못한 거예요. 그게 우리나라 4500년 역사 거의 대부분이 왕권 시대잖아요. 근데 로마는 왕권 시대에서 벌써 고대의 그 공화정으로 바뀌잖아요. 귀족과 그래도 삼부 그 회를 통해서 같이 협의해서 하는 쪽보다 조금은 바뀌잖아요. 그래도 우리나라는 조선시대까지 안 바뀌잖아요. 왕정이고. 이게 뭐냐면은 이게 이중구조의 발양된 구조예요. 그래서 지금도 대통령제로 할 거냐, 의회 민주주의제로 할 거냐, 이런 논란이 많잖아요. 대통령제로 하던 의원 내각제로 하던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세가 어떠냐가 중요해요. 대통령제로 해도 저 아브라함 링컨이나 이런 사람들 같이 진짜 다 국민들의 종으로서 바른 일을 하려고 한다 그러면 국민들의 의견을 안 듣는 게 아니에요. 그게 흑인들 의견까지 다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되는 거고. 대신에 의원 내각제 되더라도 뭐 상원이들 하원 의장들 막 자기 막 뽐대고 이렇게 되고 그러면 그건 또 어려운 거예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다 문제되는 게 바로 인간에 대한 경외예요. 결국은. 여기까지 못 갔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런 경우가 거의 없잖아요. 종교 안에서도 그래요. 그걸 갖다가 알아요. 신자들이 알아요. 이제는 고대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봉건주의 시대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자기 존경 안 받으면 안 가요. 날 조금이라도 무시하고 그러면 자존심 문제 뭐 걸리는 게 많아가지고 안 가요. 거길 못 들어가요. 그게 경외 문제에 걸려 있는 거예요. 또요.
이건 좀 기본적인 것 같은데요, 선생님.
예.
이런 성향과 어떻게 성령의 은사나 열매 이런 것과의 어떤 그 관계성이 있는
예. 예. 그럼요. 성향 그러면 뭐라 그랬어요? 여기서 다루는 이런 모든 성향들은 dispositions, 성향이에요. 왜 그러냐면은 과거의 육신 정신을 따질 때에는 habit이에요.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듯이 습관이야, 습관, 습관. 근데 이걸 왜 성향으로 따졌냐? 성향으로 따지냐면은 이게 영적인 성향이거든요. 영적인 성향은 성령님의 도움 없으면 안 나오는 거예요. 이게 성령님의 도움 없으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께서 주시는 게 뭐예요? 성령님의 은사든지 성령님의 열매든지 이렇게 막 얘기하잖아요. 이거는 두리뭉실 연구된 거예요.
아,
이거를 내 안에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오는 거냐? 그러면 성령의 열매로도 막 기쁨, 평화 이런 거 얘기한다 그랬지. 기쁨, 평화 이런 모든 것들이 이 안에 다 담겨 있는 거예요. 합치 안에 기쁨, 평화 담겨 있고, 인정 안에 기쁨, 평화, 그 다음에 순명 안에 기쁨, 평화. 거기서 얘기하는 모든 열매든지 뭐 이런 은총이든지 이게 이거 하나하나에 다 담겨 있는 거예요. 이거를 그러니까 인간학적으로다가 이렇게 하는 게 왜 중요하냐 하면은 인간학적으로 해야지만 이게 과학적으로 다 전문성을 지니고 자꾸 연구가 가능하고 이거에 대한 진술이 가능해요.
난 평화를 느꼈네 그러지만 이 평화가, 아이고 쏘리, 이 평화가 어떤 평화인지 어떻게 알아요? 육신으로 다 지금 좀 좋다라고 하는 거지 정신이 좀 좋다라는 거, 영적으로. 근데 여기는 절대적으로 다 영이 앞서요. 영이 앞서는 가운데 그 다음에 어떻게 하라고? 영화된 정신을 만들려는 거예요. 영화된 육신을 만들라 그러는 거고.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다 내가 초영성으로 다 성령님의 뜻대로 변화될 수밖에 없죠. 이렇게 변화돼야지만이 남들한테도 육신, 정신, 영을 가지고 남들도 인도할 수 있겠죠. 세상도 변화시킬 수 있겠죠. 이러니까 나를 정확히 아는 게 중요하다니까요. 두리뭉실 평화와 기쁨과 자유 얘기한다는 거는 그냥 두리뭉실한 거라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해요. 대충 누가 받았는지도 모르고. 근데 받은 사람들은 자기가 뭘 받았는지 진술을 해낼 수 있어야 되는데 그래야지 과학화 되는 거거든요. 그래야지만이 일반 자연과학과 사회과학을 우리가 리드해 갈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은 그 대학에서 나가라 그러잖아요. 왜? 너희들은 검증이 안 된다 이런 거 아니에요? 근데 검증될 수 있다니까. 그래서 아드리안 방강 신부님의 이 형성과학이라는 원리를 갖다 놓고 보면 이게 왜 과학인가? 이거에 대해서 충분히 논증을 하잖아요, 진술을. 그래서 바로 이런 가운데 성령님이 바로 나에게 이런 거를 갖다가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이런 가운데 성령님의 은사를 내가 체험하는 거고 성령님의 열매를 내가 바로 이런 식으로 받은 거다. 나 부드러워졌다. 나 확고해졌다. 나 저기 이게 외경 이웃에 대한 존경심이 생겼다. 나 삼일함을 지켰다. 이게 구체적으로 다 나오는 게 이게 논문이에요. 그래서 미국의 University 그 Duquesne University 가면은 논문이 그냥 도서관에 꽉 차 있는데 그 논문이 다 개인의 진술서예요. 그리고 개인이 이런 거 같은 걸 성령님 안에 체험했던 걸 쓰는 게 왜 중요하냐? 왜 중요하냐면은 현대 철학의 핵심이 뭐냐면은 개인인데 개인의 자유예요. 개인의 자유인데 왜 그러냐면은 하도 몽뚱그래서 보편을 강조하고 인류를 강조하고 이러다 보니까 개인이 그 인류라는 이런 보편성 안에서 다 종속돼 버렸어요. 그래가지고 몇몇 위정자들이 함부로 막 다루는 이런 세상이. 근데 개인을 어떻게 연구할 수가 있냐? 개인은 자기의 체험 갖고밖에는 연구를 못해요. 이거를 최초로다가 개인의 체험을 중심으로, 그래서 형성적 사건이라 그러잖아요. 체험을 중심으로다가 이 형성과학은 공부하게 돼 있는 거예요. 저도 가서 무지개 글 많이 썼는데 저에 대한 글을 써야 되는 거야. 남에 대한 글은 절대로 못 써요.
왜? 남에 대한 글은 못 쓰냐? 아까도 얘기했잖아. 전통적인 개인의 고유한 전통이 있어요. 태어날 때부터 해가지고. 근데 그걸 어떻게 하냐고. 절대로 몰라. 자기 거밖에 못 써. 자기 거 쓰는 가운데 성령님께서 어떻게 섭리하셨는지가 어떻게 나타나냐? 바로 이런 걸로 나타나는 거예요. 내가 얼마큼 학지가 커졌는지, 융화가 커졌는지, 연민이 커졌는지 이걸 자기가 진술함으로써 알 수 있는 거예요. 이거 이해할 수 있습니까? 이건 지금 현대 철학의 가장 큰 문제예요. 어떻게 이렇게 개인을 통해서 이 사람이 자유를 느끼는지, 이 사람이 평화를 느끼는지 이걸 어떻게 드러낼 수 있을까? 이것이 현대 철학의 가장 핵심적인 문제예요. 이걸 알아듣기 위해서 실존주의가 일어났고, 이걸 알아듣기 위해서 후설의 현상학부터 현상학이 일어났던 거예요. 예, 됐습니까? 그러면 이제 마무리할까요? 그래요. 다들 감사하고 아주 열심히 경청해 주시고 또 이렇게 좋은 이런 대화도 나눠주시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또 전국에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염려와 이런 그 격려 속에 잘 되었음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서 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페를 통해서 우리 카페지기님이 박사님입니다. 법학 박사님이에요. 법학 박사님이 자율적으로다가 이렇게 도와주고 계신데 거기를 통해서 Electric Book을 통해서 형성과학에 대한 책 한 20여 권 이상이 이미 거기에 다 연재되어 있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연재해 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필요하면 여러분들이 거기에 얼마든지 여러분들의 좋은 의견들을 이렇게 카페에다 실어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카페지기님과 함께 하여간 이렇게 거기다 답을 드리도록 이렇게 할 것이고, 앞으로다가는 좀 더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또 다양한 내용을 가지고 해석하고 토론하는 이런 어떤 계획을 계속해 나갈 것입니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마치기도 하죠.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